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도덕 어린이 박희돌입니다. 오늘은 박희성 삼촌께서 목이 아픈 관계로 제가 대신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삼촌이 군 시절에 먹었던 군대리아 밀리터리 버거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비꼬 롯데리아에서 나온 신상품인데요. 여기 보면 면회온 여자친구와 둘이 먹는 레시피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자친구 만들어 보겠습니다. 손이 조금 나이 들어 보인다고요? 사실 밑에서 삼촌이 손으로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삼촌 손 흔들어 주세요. 여러분들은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8살입니다. 8살인 박희돌은 행복이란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삼촌께서 알려주셨습니다. 행복이 뭔지 알고 싶거든 행복의 반대편에 있는 불행을 떠올리면 이해가 쉽단다. 옛날에 목사 선생님이 천국이 뭔지 궁금하다고 물어봤더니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려주셨어요. 엄마! 자, 여기에 저는 이 스프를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대에 가서 만나게 되는 스프는 요것보다 살짝 묽은 색깔입니다. 물에 가깝다고나 할까요? 붓겠습니다. 이 스프는 용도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 치즈를 이 밑에 까는 것입니다. 바로 휴대용 전자레인지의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이 밑에 치즈를 깔고 살포시 기다리면 치즈가 알맞게 녹습니다. 이것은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전자레인지 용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스프는 전자레인지 용도입니다. 얘네들 잠깐 치울게요. 여기에 우유를 부어야 합니다. 고양이도 아니고 이게 무슨 짓이냐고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이 근본입니다. 이제 이 패티를 여기에 빠뜨려 주세요. 그 다음 숟가락은 <laughs> 방금 전에 삼촌 얼굴이 잠깐 보였던 것 같습니다. 착각이겠지요? 십자가 모양을 내주세요. 우유를 먼저 붓느냐 아니면은 빵을 넣은 후에 우유를 붓느냐, 그것은 네 맘대로입니다. 이제 십자 모양을 냈으면 그 홈에다가 딸기잼을 넣습니다. 지금 비주얼상으로 이것이 과연 사람이 먹는 것인가 라는 의구심이 들 수도 있지만은 이것은 분명히 맛있습니다. 아무래도 양식이니까 격식을 차려야겠군요.
잠깐 치즈와 빵이 녹을 때까지 얘기를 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아까 전에 제가 말했지요. 행복을 보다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대편에 있는 불행이라는 것을 떠올리면 쉽다고요. 우리 삼촌은 군대에서 굉장히 불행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군생활이 불행했다라고 얘기를 하면 흔히들 훈련이 힘들어서 그렇구나 라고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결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유격훈련, 혹한기 훈련 하나도 힘들지 않습니다. 사실 힘들었습니다. 혹한기 겁나 추워요. 아니, 추웠었대요. 훈련이 힘들긴 힘든데요. 불행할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군생활을 불행하게 만드느냐? 바로 집에 갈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친구도 못 만나고 애인도 못 만나고, 애인은 그래서 다른 남자와 엄마가 해준 저녁밥이 먹고 싶은데 먹을 수 없습니다. <laughs> 엄마! 자, 이제 치즈가 조금 녹은 것 같은데요. 적당하게 녹았습니다. 이제 이 치즈를 어떻게 하느냐? 장갑이 있는데 깜빡했습니다. 비위생적이라고요? 제 입으로 들어갈 것이니 상관하지 마십. 초등학생이 건방지다고요? 제가 얼굴은 작아도 어깨가 넓습니다. 불만 있으면 당연천 앞으로 나오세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자, 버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싹 눌러 붙었지요? 눌러붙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무엇을 얹느냐? 바로 이것, 패티를 얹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뭘 넣어야 하죠? 그렇습니다. 불고기 버거 소스입니다. 이것을 넣어줍니다. 참고로 이것은 많이 많이 발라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많이 발랐을 경우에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 한번 많이 발라보십시오. 무슨 맛이 나는지. 이제 여기에 딸기잼을 한 번 더 얹어줍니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콜라 한 잔만 하겠습니다. 콜라가 땡기네요. 술 아닙니다. 중학생 형들, 우리 형아들도 나중에 군대를 가게 될 것인데요. 군대를 가게 될 때 분명히 박희성 삼촌처럼 이런 생각에 빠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박희성 삼촌은 이 불행한 생각을 행복한 생각으로 바꾸는데 성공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물어보았습니다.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호비꼬. 정말 간단합니다. 삼촌은 매주 수요일 아침 식사를 기다렸습니다. 매주 수요일 아침 식사에 뭐가 나오냐고요? 바로 이거 군대리아입니다. 일명 빵식. 삼촌의 식성은 굉장히 특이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군대리아 정말 싫어했는데요. 삼촌은 초딩 입맛이어서 아침 식사로 이렇게 햄버거가 나오면 그렇게 좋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의식적으로 즐겁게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아침 식사 햄버거가 나올 때는 정말 즐거운 표정으로 먹기로 한 것이지요. 옆에 있는 선임들이 왜 웃냐고 물어봤을 때는 표정을 다시 굳혀야 합니다.
그냥요, 하하 라고 이렇게 드라마 대사를 했다가는 자칫하면 갈굼을 당합니다. 그래서 붙였다가 선임이 보지 않을 때 웃으면서 즐거운 표정으로 먹었다고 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수요일 아침 식사는 무조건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의식하지 않아도 무의식적으로 수요일만 되면 자동적으로 씩 웃으면서 일어나게 되는 경지에 이르렀지요. 그 다음엔 무슨 변화가 생겼을까요? 삼촌은 희한하게도 수요일만 되면 긍정적인 마인드란 말은 조금 어렵습니까? 제가 형 누나들을 위해서 쉬운 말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수요일만 되면 굉장히 기분이가 좋습니다. 말을 하다 보니 햄버거가 너무 불었습니다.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은 진짜 맛있습니다. Tasty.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철학자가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좋은 사람입니다. 즉, 좋은 사람이 되면 행복해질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지요? 초등학생인 제가 어떻게 아냐고요? 저는 똑똑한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설명드릴 수 있어요. 형 누나들 이미 1학기 때 배운 것인데 반성하십시오. 코 파는 것과 똑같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처음에 태어났을 때는 어느 날 우연히 콧구멍 속으로 손가락이 쑥 들어왔겠지요. 그래서 뭐가 걸리네? 코딱코딱코딱 폭! 굉장히 기분이가 좋습니다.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은 어떻게 됩니까? 의식적으로 코를 파기 시작합니다. 코를 파면 기분이 좋았어. 코딱코딱코딱 펑! 그 다음 날도 코딱코딱코딱 펑! 그 다음 날도 펑! 그 다음 날도 펑! 펑! 근데 지금 중학생인 형 누나들 요새 코 팔 때 계획하고서 코를 파시나요? 9시구나. 이제 코를 팔 시간이야. 아니요. 여러분들은 언제 코 파시나요? 잘 모르죠? 예, 의식하지 않고서도 코를 파는 습관화가 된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똑같이 말했습니다. 좋은 행동을 마치 코 파는 것처럼 반복해서 의식적으로 해보렴. 그러다 보면 어느새 이 반복이 습관화가 되어서 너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좋은 사람이 되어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런 거지. 행복을 위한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총 3가지가 있는데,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추상적인 거 하지 말고 진짜 지금 딱 지킬 수 있는 실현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하면서 점점점 성취감을 쌓으면서 이루어 나가는 거지. 정말 소소하게 시작해도 되는데 단 원칙이 있다면 타인에게 피해가 되는 목표는 절대 안 되겠지. 그리고 자신을 깎아먹는 목표도 안 될 거야. 정말 군대리아 햄버거 먹는 거는 굉장히 소소한 거잖아. 그거 즐겁게 먹는다. 남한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니고 요 정도 선에서 목표를 설정해도 괜찮아. 그 다음에 이렇게 목표를 정했으면 어떻게? 반복해서 실천을 하는 거지.
꾸준하게 계속해서 하는 거야. 처음에는 의식을 해서 행동을 하는 것이지만 이게 반복해서 실천이 되고 성취되다 보면은 어느덧 내가 의식하지도 않았는데 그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지. 이것은 습관이 되는 거야. 정말 작은 목표를 습관화하는 것에 성공했다면 이 긍정적인 마인드를 바탕으로 해서 다른 좋은 습관들로 확장시켜 나가는 거지. 이때 중요한 거, 하루를 돌이켜보면서 잘한 행동은 칭찬해, 잘했어, 내일도 잘하자, 강화시켜 나가고, 잘못된 행동들은 반성하면서 다음에 다시는 하지 말아야지, 성찰의 과정을 꼭 할 것. 그리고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습관들이 가득가득 쌓이게 되면 이제 또 한 발 넓혀서 뭘 하면 돼? 우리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습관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지. 이런 식으로 점점점 반복되어서 좋은 행동들이 습관화가 되기 시작하면 여러분은 어느덧 좋은 사람이 되는 거지. 그러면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삼촌과 잠깐 동기화가 이루어졌나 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도 좋은 습관 한 가지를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은 반드시 좋은 사람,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웬만하면 햄버거는 맛있다고 하는데요. 싸늘하게 식어버린 햄버거의 주검을 바라보며 한 숟갈 더 떠먹을 생각이 도저히 들지 않습니다. 햄버거는 따뜻할 때 먹어야 제맛인 것인디요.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설명을 해주느라 제가 햄버거를 먹지 못했습니다. 못 먹었어요. 슬픕니다. 여러분들 길에서 저 희돌이를 만나게 되면 저에게 용돈을 주십시오. 제가 이 햄버거를 다시 사 먹을 수 저는 김영란법 부정청탁 수수의 지배를 받지 않는 어린이입니다. 용돈을 많이 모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좋은 습관인가요? 하하하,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촌 도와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별걸 다 하네.